또도도도돈 딴 딴 딴 딴 딴. 정윤현. 와, 너무 많아 이것도. 뭐 간단한 게 없을까? 가족이랑 총, 총알 네 개? 어, 가볼까? 딱 간단해 보이잖아? 간단해 보이는 거 한번 집어보자. 일단 가족. 안쪽 거부터. 오케이. 좋아. 지금 너무, 너무 잘 집었어. 오케이. 와이프랑 총. 오케이. 이 안쪽에 총 많이 있지? 총? 총? 여기 왜 이렇게 총이 많아 근데? 총알? 총? 총알. 총알 어딨어? 총알. 총알 하나랑 티미. 오, 다 있어. 총알. 티미 총알 못 봤니? 우리 총알, 총알 못 봤니, 티미? 티미야? 티미야, 총알 어, 총. 여기 있다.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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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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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씨, 너무, 너무 쉬웠다. 아, 참. 양키 모자. 개또. 야, 이거 얘 잘 어울린다. 자유의 여신상이네, 이거는.